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선택한 최적의 주거지. 안녕하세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 박팀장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총 세 개 단지로 삼천칠백이십사 세대의 초대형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중 일 단지는 단 사 개월 만에 완판 소식을 전하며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는데요. 그 성공에 힘입어 이제 이, 삼 단지의 분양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는 칠월 일일 시행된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와 육이칠 부동산 대책으로 분양시장이 다소 침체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죠. 하지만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는 디에스알 삼 단계 미적용 단지이면서 육이칠 규제를 벗어난 육억 미만의 신축 아파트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단지의 가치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로 신규 유입되는 종사자만 일만 칠천여 명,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에는 구만 명의 신규 고용이 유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수많은 고소득 인력들이 유입된다면 그들의 새로운 보금자리는 어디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일군 브랜드 대우건설이 시공한 매머드급 대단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선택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이러한 탄탄한 배후 수요는 이 단지의 미래 가치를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먼저 계약 조건부터 말씀드리면요. 딱 오백만 원만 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럼 바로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고요. 전체 계약금도 오 퍼센트만 내시면 내 집 마련 끝! 초기 자금의 부담도 없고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는 선착순 줍줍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커요. 게다가 실거주 의무 없죠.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중도금 대출 전에 전매도 가능한데요. 제가 살짝 알려드리면 이미 완판된 일 단지는 오천만 원이 넘는 프리미엄도 형성되어 있어 많은 수요자분들께서 이 단지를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를 자세히 알려드려 볼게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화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백이십육 다시 십삼 번지 일대에 건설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와 인접한 최적의 입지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총 삼십 개 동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대단지로 들어섭니다. 그중 이 단지는 열세 개 동의 천팔백사 세대, 삼 단지는 세 개 동의 이백삼십구 세대가 공급되며 시장에서 환금성이 뛰어나고 수요가 두텁다고 잘 알려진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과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평균 일 점 사 대로 넉넉하게 배정되어 주차 스트레스를 덜었으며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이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은 에버랜드 조경을 담당한 에버스케이프가 적용되어 마치 놀이동산에 온 듯한 아름다운 테마 공원들로 조성됐는데요. 특히 일 단지와 이, 삼 단지를 가로지르는 사십오 번 국도를 지하화하고 그 상부 공간을 정원처럼 꾸며 차별화된 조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의 만족도를 최상으로 끌어올릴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돋보입니다. 입주민만을 위한 전용 영화관에서 신규 개봉작도 감상할 수 있고요. 삼백오십 평 규모의 키즈카페와 실내 체육관, 사우나 시설과 스크린 골프, 스크린 테니스장, 탁구장 등이 다양하게 들어설 계획입니다. 특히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서 일상이 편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지 내에 들어서는 상가도 편리한 슬세권에 해당하지만 용인의 원도심 중심 상권과 가까워서 입주 즉시부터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형마트, 세브란스 종합병원, 시청, 구청, 은행, 쇼핑몰, 재래시장과 심지어 오일장까지 모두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편리해 보이네요. 그리고 교통망도 탄탄하게 동서남북으로 뻗어 있어서 정말 놀랐는데요. 영동 고속도로가 가까워서 서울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사십오 번 국도를 확장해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까지 접근성도 대폭 개선되고 오십칠 번 국지도 역시 확장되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제이 경부고속도로인 세종-포천 간 고속도로의 동용인 아이씨가 가까이에 추진된다는 점과 판교와 신분당선 환승이 가능한 경강선 연장 계획까지 이제는 용인의 수지구나 기흥구보다 더 교통이 편리해지겠네요. 마지막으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기획부터 교육 특화단지로 준비되었다고 해요. 이십칠 년도에 신설되는 초등학교 부지도 바로 옆에 있어서 안심통학이 가능해서 자녀 키우기에도 좋은 환경이고요. 단지 내에 종로 엠스쿨이 입점하기로 확정되어서 입주민이라면 수강료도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공공도서관도 바로 옆에 지어진다고 하니 얼마나 면학 분위기가 우수해질지 기대가 커지네요.
지금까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 삼 단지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모든 장점들을 종합해 볼 때 이곳이야말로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의 최대 수혜지라는 확신이 듭니다. 더 늦기 전에 먼저 알아보는 것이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는데요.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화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어질 영상은 유니트 내부 영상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